자, 오늘 용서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청년이 청소년 시절에 상처받은 사람에게 분노가 있어서 이 분노 때문에 상처를 크게 받았어요. 왜 저 사람은 나에게 상처를 줄까? 근데 그 상처를 받았을 때 미움과 분노가 이 청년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이 상처를 또 분노를 잊지 않기 위해서 팔 한쪽에 문신을 새겼어요. 미움이라고 문신을 새겼어요. 근데 이 청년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기회를 얻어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어요. 그런데도 예수 믿으면서도 여전히 자기 팔을 보면 팔에 문신이 미움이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그 문신 볼 때마다 자기에게 상처를 줬던 그 사람이 용서가 되지 않고 또 그때 받았던 상처가 아픔으로 계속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그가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에 감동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네 마음에 새 이름을 새겼다. 너는 더 이상 미움을 받는 자, 분노하는 자가 아니라 너는 사랑받는 자다 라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날 이후에 청년은 문신을 지우는 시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청년은 더 이상 자신의 과거에 얽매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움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누구나 지우고 싶은 과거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으면 상처받지 않았을 텐데, 또 내가 왜 그 사람에게 그때 그런 말을 했을까? 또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생각할수록 마음이 아프고 후회도 되고 때로는 죄책감이 밀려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로 인간관계를 잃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순간의 판단으로 신앙의 길을 벗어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죄의 기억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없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죄와 상처를 깨끗이 씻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로 착한 일로 시간을 지우고 과거의 상처를 지우고 죄를 덮으려 해도 죄의 흔적과 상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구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소식을 선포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신 용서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죄를 자백하는 자에게 임하는 은혜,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 죄를 깨끗하게 하시는 은혜, 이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죄를 자백하는 자에게 임하는 은혜입니다.
본문 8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읽기 전에 이 요한 1서가 기록된 배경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누구를 위해서 기록했는지, 누구를 위해서 편지를 썼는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요한 1서 서신은 당시에 영지주의자들을 염두에 두고 사도 요한이 쓴 편지입니다. 이 영지주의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그노시스, 즉 지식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온 겁니다. 이 영지주의자들은 특별한 지식, 영적 지식을 얻어야만 구원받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믿음이나 십자가의 은혜보다 자신들이 깨닫는 영적 깨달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 예수님은 영으로만 오신 분이지 실제 사람의 몸으로는 오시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런 주장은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신 것을 부정하는 매우 위험한 이단 사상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 1서에 뭐라고 기록합니까? 예수님이 참으로 사람이셨고 우리가 그분을 보고 만졌고 그분이 생명의 말씀이셨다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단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이 편지가 쓰여진 것이죠. 요한일서 1장 9절과 관련해서 중요한 부분은 영지주의자들이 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육체는 악하지만 영은 선함으로 육체의 죄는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죄를 지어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두 번째, 나는 이미 영적으로 깨달았으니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영지주의자들은 이렇게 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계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보다 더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주신 감동을 들을 때도 꼭 말씀으로 검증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영적인 리더십에게 검증을 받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이 자기의 생각과 또 이단으로 빠질 수 있는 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사도 요한이 오늘 8절 9절 말씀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오늘 우리말 성경 버전으로 8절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스스로 자신을 속이는 것이며 진리가 우리 안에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고 의로우신 분이시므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인정하지 않는 영지주의적 신앙은 거짓된 신앙이고 참된 신앙은 죄를 자백하고 용서받는 겸손한 신앙이다라고 사도 요한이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영지주의적 신앙은 좀 더 다른 모습으로 교회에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교회 다니지만 회개할 필요가 없어. 나는 그렇게 죄 짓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예배만 드리면 충분해. 회개 필요 없어. 내 마음이 깨끗하면 되지. 나는 다른 사람보다 신앙이 깊으니까 이 정도 죄 짓는 건 괜찮아. 이런 생각들이 다 현대판 영지주의적 이단적 사상입니다. 죄를 가볍게 여기고 자기 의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필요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 모두 다 반드시 회개해야 되는 죄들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이 9절에 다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죄를 자백하면, 자백하면, 이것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시작입니다. 여기서 자백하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호모로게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뜻은 말로 인정하다라고 하는 뜻이지만 조금 더 깊은 뜻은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솔직하게 내 죄를 인정하고 고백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내가 죄를 지은 범죄자가 형사 앞에서 죄를 고백하고 자백할 때 쓰는 단어가 오늘 이 헬라어 호모로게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죄를 감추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죄를 숨기면 괜찮아질 것이다 생각합니다. 근데 오히려 죄를 숨길수록 그 죄는 마음속에서 자라나고 우리를 무겁게 짓누릅니다. 사탄이 우리 마음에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시편 32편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내 죄를 숨겼을 때는 종일 신음하였더니 내가 내 죄를 주께 자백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사셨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 여러분, 죄는 숨길수록 무겁고 고백할수록 자유로워집니다. 하나님께 자백한다고 하는 것은 죄로 인해서 수치가 드러나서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중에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다 용서해도 이 죄는 절대 용서하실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무리 큰 죄도 회개한 자를 용납하시고 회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이 죄를 가지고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내 모습 그대로 주님은 사랑하세요. 우리의 연약함 그대로 하나님은 사랑하세요.
예수님께서 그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괜찮다. 내가 이미 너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졌다. 제가 중학교 들어갈 때 펜글씨 학원을 좀 다녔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릴 때만 해도 펜글씨 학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글씨를 교정하면서 학원을 다녔어요. 근데 이제 펜글씨를 쓰다 보면 펜을 잉크에 찍어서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잘못하면 잉크병이 엎질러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공책 하나를 다 망가뜨리는 거죠. 저도 하다가 잉크가 너무 들어가지고 공책 한 곳이 이렇게 잉크가 막 묻어가지고 좀 이렇게 복구가 어려웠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그 또 다른 펜을 들고 잉크로 엎질러진 노트를 막 지운다고 해보세요. 이게 지워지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냥 새 노트 사용하면 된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이처럼 우리의 죄와 상처는 스스로 지워보려고 하면 할수록 더 깊은 흔적을 남겨요. 그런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셨는데 이 보혈은 새 공책을 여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인 용서의 은혜입니다. 죄를 인정하고 자백할 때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심지어 우리 죄를 기억하지도 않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용서의 은혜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9절 본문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여기서 미쁘시다고 하는 말은 신실하시다, 믿을만 하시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지난주 설교 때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 피스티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오늘 이 미쁘시다라고 하는 단어도 똑같은 헬라어 피스티스 단어를 씁니다. 또 충성이라는 단어도 헬라어 피스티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 피스티스는 믿음, 충성, 그리고 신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 미쁘다고 하는 단어는 자신의 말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신뢰성을 나타내는 단어, 바로 피스티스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성실함과 신실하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이런 사실입니다. 또 의롭다 하라고 하는 단어는 디카이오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의로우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공의로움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죄는 싫어하세요. 우리는 사랑하시지만 죄는 싫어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걸 하나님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 공의로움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깨끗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신 다음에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미쁘시고 의로우시다 이 두 단어는 믿음으로 교제를 나누고 있는 하나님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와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에요. 내가 네 죄를 용서하겠다, 너의 죄를 내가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변해도 흔들려도 넘어져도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에 신실하셔서 회개하는 자들을 언제든지 용서하십니다. 또한 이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죄를 대충 덮어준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되 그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완전히 치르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면서도 결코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완전하게 만납니다. 그래서 십자가만이 우리 죄를 완벽하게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 여러분, 혹시 반복적으로 짓는 이 죄 때문에 낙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왜 나는 하나님 믿으면서도 여전히 이 죄에서 자유롭지 못할까? 하나님, 이번에는 이 죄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죄에 대해서도 신실하세요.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잘못을 한 사람 내가 몇 번을 언제까지 용서해야 됩니까? 예수님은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라. 이 490번의 숫자는 숫자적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끝까지 용서하신다는 그 선언, 그리고 너희도 그렇게 용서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든지 죄를 지어도 우리를 용서하는 분이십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그래서 우리가 죄를 졌을 때 우리는 회개하면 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돼. 너무 뻔뻔한 태도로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뻔뻔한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용서를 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를 멀리 하려고 하고 노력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죄와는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보혈 능력 있다라고 고백하면서 회개하고 그 용서에 감격하며 찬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오늘도 동일한 능력으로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9절 본문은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죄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없던 일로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우리 존재 자체를 새롭게 하시는 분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의 죄를 없던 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존재 자체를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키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더러움을 씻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 습관까지도 새롭게 변화시키십니다. 이것이 용서의 완성, 곧 성화의 은혜, 용서의 은혜입니다. 한번 용서받은 사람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용서받은 사람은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죄에서 멀어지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고 싶어집니다. 용서의 은혜는 죄를 덮는 은혜가 아니라 죄인을 변화시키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임하면 죄에서 가벼워지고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흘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결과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용서의 은혜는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합니다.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 여러분, 우리가 짓는 죄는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이 죄를 해결하면 할수록 깊어지고 무거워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는 크시고 능력이 있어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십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것이냐. 근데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죄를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도 죄를 스스로 이길 수 없어서 사망의 몸에서 나를 누가 건져낼 건가 탄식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의지하고 십자가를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할 때 사망의 법이 생명의 법으로 변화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때 해야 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죄를 숨기지 않고 자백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간 혹시 마음에 아직도 씻기지 않는 죄나 죄책감이 있다면 주님께 십자가의 은혜, 용서의 은혜를 붙잡고 고백하십시오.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너를 십자가로 깨끗하게 하였노라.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는 죄인을 자유케 하며 새롭게 합니다. 이 용서의 은혜가 오늘 여수성결 가족 10년 가운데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죄책감이 사라지고 새로운 기쁨과 자유가 회복되며 용서받은 자로 다른 이들을 품고 사랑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죄 용서함을 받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결과가 났습니다. 어떤 열매를 맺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게 돼요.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사랑해야 돼요. 내 안에 자존감이 높아져야 돼요. 이건 교만함과 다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스스로 사랑하는 것이죠. 그러면 다른 사람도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너무 어렵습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제 이렇게 심방을 가면 이렇게 이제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반려묘를 키우는 분도 있고, 우리 반려견 중에 강아지 이름이 가을이가 있어요. 가을이. 가을이에요, 가을이. 하면 가을아, 제일 처음에 저는 딸인 줄 알았어요. 가을이? 근데 뭐 강아지가 막 흔들며 저한테 오는 거예요. 이쁘더라고요. 막 사람도 잘 따르고. 근데 주인이 이뻐하니까 저도 이뻐하는 거예요. 저는 원래 동물 안 좋아해요. 깔끔한 사람들은 막 몸에 털 묻은 거 별로 하잖아요. 막 제가 예산에서 목회할 때도 이렇게 엄청 비싼 고양이, 엄청 비싼 강아지를 선물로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반려용품을 만드는 공장 사장님이 집사님으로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 뭐 이 고양이는 뭐 80만 원입니다, 100만 원입니다, 뭐 이야기하는 거예요. 집에서 키우라는 거예요. 우리 머리털 떨어진 것도 막 돌돌이로 막 이렇게 다니면서 막 찍찍이로 막 하고 있는데 고양이 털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근데 와보니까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 거예요. 아, 나 진짜. 근데 성도님들이 좋아하니까 저도 좋아하기로 결정하니까 제가 이제 안 보이면 막 허전하고 막 보고 싶고 막 그러진 않지만 <laughs> 그런 거예요. 성도님들 가정에 갔을 때 반려견이나 반려묘를 이렇게 예뻐하면 저도 예뻐하는 거예요. 그런 거죠. 내가 내 자신을 스스로 이뻐하면, 사랑하면 다른 사람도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럼 이것을 좀 더 발전해서 나가서 내가 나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함 받는 용서의 은혜를 경험하면 다른 사람 용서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 용서할 수 있습니다. 설교 처음에 제가 말씀했던 것처럼 상처받은 사람이, 상처받은 청년이 미움이라고 문신을 새겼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용서의 은혜를 경험하고 문신을 지우고 가슴에 하나님의 은혜, 용서의 은혜를 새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사람 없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인데 용서받았습니다. 그래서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를 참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저희 아버지는 예수님을 믿으시면서 변화하셨어요. 변화되셨어요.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거예요. 광주에서 사기꾼을 통해서 그 이사장이라고 하는 분을, 그분 때문에 우리가 완전히 망해서 왔거든요. 근데 예수 믿고 변화되시고 또 이 아버지 학교도 훈련 받으시면서 저에게 한 번은 전화가 왔어요. 한 목사, 내가 이사장을 만나러 광주에 가야 되겠다고. 그때는 교회 안 다니실 때요. 그 말과 그 분노에 찬 얼굴을 제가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걱정돼서 아버지에게 이야기했어요. 아버지, 이미 다 끝난 일인데 왜 그분 만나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저 사람을 절대 용서하지 못했는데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가 있대요. 그래서 제가 뭐냐고 여쭤봤어요. 아버지, 무슨 말씀 하시려고 그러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내가 이거 꼭 그 사람에게 교회 가서 예수 믿고 변화받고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라고 내가 전도하려고 그분 만나야 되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버지가 죽인다고 하는 그 분을 예수 믿고 변화돼서 내가 용서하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정말 엄청나게 제가 우리 아버지를 보고 펑펑 울었던 것 같아요. 아, 나도 예수 믿으면 저렇게 믿어야지. 용서해야지. 나도 용서받는 죄인인데 누구를 용서하지 못하겠는가. 근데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제 아버지가요, 그렇게 만나고 오셔서 얼굴이 엄청 밝아지셨어요. 그리고 신앙이 더 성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마음 한편에 이 사람을 생각하면 우리 가족을 고생시키고 나를 고생시키고 나를 힘들게 했던 이 사람을 용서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이 더 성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용서하는 게 결국 누구를 위해서 용서하는 겁니까? 나를 위해서 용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는 이렇게 죄인을 자유케 하며 새롭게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용서받지 못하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못할 것 같은 죄들이 있습니까? 얼마든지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하지 못한 죄인, 십자가의 은혜로 용서하십시오. 그 죄에서 우리는 더 자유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죄책감이 사라지고 새로운 기쁨과 자유가 회복되며 용서받은 자로서 다른 이들을 품고 사랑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 가운데, 다음 세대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